그 양반은 우리 집안에서 이미 퇴출당했습니다. 이건희가 기자들 앞에서 삼성을 폭로한 사건 아시나요? 당시 삼성가는 사조 원대 상속 소송으로 집안 전체가 살얼음판이었습니다. 형인 이맹희와 누나 이숙희가 유산을 더 내놓으라며 소송을 걸자 세간에서는 돈 때문에 형제끼리 진흙탕 싸움을 한다며 삼성의 이미지가 추락한다고 우려를 표했는데요. 참모진조차 회장님, 가족 문제니 적당히 합의하고 끝내는 게 좋겠습니다라며 여론을 의식해 중재를 건의했죠. 하지만 이건희는 그 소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묵을 지키더니 오히려 기자회견을 자청해 낮고 묵직한 목소리로 선을 긋습니다. 이건 돈 문제가 아닙니다. 삼십 년 전 아버지를 고발하고 집안을 위기에 빠뜨린 순간 그들은 이미 삼성의 가족이 아닙니다. 삼성을 믿는 국민들을 위해 저는 끝까지 단호해야 합니다. 알고 보니 그는 단순한 미움 때문이 아니라 기업은 쪼개지면 죽는다는 선대 회장의 유지를 지키기 위해, 또 믿고 함께 가주는 수많은 국민들을 위해 스스로 비정한 동생이라는 악역을 자처하며 경영권을 방어한 건데요. 개인의 혈육보다 십만 전자의 꿈을 믿고 지키려 했던 고독한 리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